안녕하세요, 엘간입니다. 자, 오늘은 마녀숲 카드 도적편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도적 첫 카드 이코스트 비열한 습격, 잔상카드고 하수인 하나에게 피해를 이줍니다. 음, 하수인 하나에게 피해를 이줍니다. 일단 잔상카드인데, 잔상카드는 앞에서 설명했듯이 이제 계속 쓸 수 있어요. 그 턴에 손패에 비열한 습격이 있잖아요. 근데 이걸 비열한 습격을 쓰면 손패가 원래 없어지잖아요. 있었다가 없어지잖아요. 근데 잔상은 패에 계속 생겨요. 다시 쓰면 생기고, 쓰면 생기고, 쓰면 생기고, 이렇게. 근데 이제 문제는 그 턴 한정이에요. 다음 턴 넘어갈 때, 턴 종료할 때 이 카드는 사라져요. 사용을 했으면. 사용을 안 했으면 그대로 있겠죠, 당연히. 네. 사용했으면 사라지는 카드. 어쨌든 잔상은 이제 그 턴에 계속 쓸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근데 도적이 하수인 하나에게 이 피해를 주는 카드를 쓰는 건 좋은데 코스트가 이 코스트라서 이거 비열한 습격을 쓸 자리가 있을지도 궁금하고, 뭐 십 코스트에 비열한 습격을 다섯 번 쓴다고 쳐도 십 데미지밖에 안 되기도 하고요. 뭐 물론 십 데미지는 높아요. 높은데 그래도 조금 음... 좀 애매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젯잔에 연계할 때도 코스트가 너무 높아서 연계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네. 잔상이라서 그냥 뭐 한 장 정도는 넣어볼 법한 카드인데 두 장 쓸 정도의 효과에 가진 카드는 아니네요. 네, 그래서 그냥 비열한 습격은 음, 안 좋은 카드는 또 아니지만 그렇다고 좋은 카드도 아니다. 네. 애매한 카드. 네, 애매한 카드로 정할게요. 그리고 이제 깜빡이 여우 삼 코스트 삼 삼인데 전투의 함성으로 상대편 직업의 무작위 카드 한 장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자, 비슷한 카드로 칼잡이 강도가 있죠. 상대편 직업의 무작위 카드 한 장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네, 텍스트 똑같죠?
제가 봤을 때 칼잡이 강도가 야생으로 지금 가기 때문에 대체할 카드가 없으니까 이거 깜빡이 이걸로 준 것 같아요. 삼 코스트로. 지금 도적 거를 보면 전체적으로 훔치기를 주고 있거든요. 훔치기 도적을 밀어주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기에는 이제 야생으로 가는 카드들이 좀 있, 있다 보니까, 네, 이것도 가고요. 야생으로 가는 카드가 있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커버치기 위해서, 네, 커버치기 위해서 내주는 것 같은데, 음, 더 이상은 안 보이네요. 네. 훔치기 도적을 밀어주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긍정적이에요. 훔치기 도적 밀어주는 게 긍정적이에요. 왜 그러냐면 훔치기 도적이 옛날에 패거리 있을 때, 아, 아, 패거리 아니고 그 뭐야, 옛날에 반짝할 때가 있었는데, 어... 뭐 있었지? 음, 그래, 도둑질. 그래, 맞아. 도둑질이 있었을 때 훔치기 도적이 살짝 뭐 반짝했었는데 그때도 충분히 훔치기 도적 셌어요. 네. 훔치기가 운빨이긴 한데 그래도 생각보다 셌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괜찮게 밀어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전투의 함성이라서 삼 코스트에 괜찮기도 하고, 삼 코스트에 솔직히 말해서 쓸 카드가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도적 카드 중에. 보시면 요원은 사기긴 하죠. 요원은 사기긴 한데 이제 물론 요원은 연계해야 되기 때문에 삼 코스트에 쓴다기보다는 이 코스트에 동전이랑 연계해서 쓰거나 아니면 사 코스트에 일 코스트랑 연계해서 쓰거나 그럴 확률이 높은 카드죠. 삼 코스트에 단일로는 잘 안 나가거든요. 뭐 상황에 따라 나가긴 하는데 잘 안 나오고요. 그리고 뭐 칼부 깍지 있긴 한데 둘 다 타이밍 카드라서, 예, 하수인이 내린 게 맞다 생각 들 때 요원을 쓰긴 하죠. 그리고 그림자 칼날 요즘에는 잘 안 쓰긴 한데 그래도 뭐 쓴다면 그림자 칼날 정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저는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깜빡이 여우 괜찮은 카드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삼 코스트에 이제 흉악한 해적단원 이사 스탯의 해적 종족값 가지고 있고 연계로 내 무기의 공격력을 일 부여합니다. 아...
제가 봤을 때 이건 것 같아요. 왕파도적을 하는데 왕파도적 하기에는 야생가고, 예. 이건 뭐야? 몇 걸렸네. 이것도 야생가고, 그러다 보니까 왕파가 좀 약해질 것 같다. 너무 공격력이 많이 안 올라가질 것 같다. 그래서 제가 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낸 것 같아요. 그냥 이거 해적단원. 이것도 왕파도적에 써야 되는 카드거든요. 지금 봤을 때 이거 써야 되는 카드예요. 이거 이제 고대신으로 야생하고요. 촉수 얼굴. 그리고 또 일반 카드에 나가바다 약살자, 이것도 야생가고요. 이러면 이제 공격력이 총 이에 사에 육, 공격력 육이네 있거든요. 뭐 죽기랑 연계한다면 더 추가로 못 얻는 건데 이거라도 내줘야지 그나마 버티는 거지. 아니면 힘드니까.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이거 내준 것 같아요. 네, 왕파도적 아예 죽지만 않게 하려고. 네, 그래서 저도 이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물론 미라클이나 뭐 컨트롤 덱에 쓰기에는 좀 그런데 왕파도적에는 써야 되는 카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왕파도적에 써야 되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쨌든 확실한 컨셉이 있잖아요. 네, 근데 왕파도적을 제외한 덱에는 좀 애매하다. 네, 애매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네. 자, 그리고 훔치기. 이 코스트 주문에 잔상인데 상대편 직업의 무작위 카드를 한 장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자, 아까 말했듯이 훔치기 도적이 이번 컨셉을 밀어주고 있거든요. 네, 이번 컨셉으로 훔치기 도적을 밀어주고 있어요. 자, 일단 잔상으로 훔친다는 거 자체가 좋아 보여요. 일단 잔상 컨셉에 맞게 좋아 보여요. 아드 수급을 할 수 있잖아요. 일단은 핸드를 수급할 수 있고 회복충 할 수 있어요. 네. 아, 물론 랜덤으로 하정이 조금 그럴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훔치기 덱 특성상 많이 훔치면 많이 훔칠수록 좋아요. 근데 그거를 종-, 충족하는 게 훔치기 카드잖아요. 십 코스트면 다섯 장 훔쳐요, 총. 그런 거 생각하면 괜찮죠. 카드 한 장으로 다섯 장을 수급해주면 괜찮죠. 아무리 쓰리 카드 다섯 장 준다고 해도 일단은 상대는 그 카드가 뭔지 모르니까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네. 코스트도 적당히 딱 이 코스트 적당한 것 같아요. 삼 코스트는 솔직히 너무 좀 그렇고 이 코스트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네. 저는 훔치기 좋은 카드로 판단할게요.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네. 물론 훔치기 도적이 안 뜬다면 네, 애매하겠죠. 네, 애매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뭐 충분히 괜찮은 카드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안개망령. 내가 사 코스트 삼 호인데 내가 잔상카드를 낼 때마다 일, 이 스탯을 얻어요. 잔상이 이번에 나오기 시작했는데 비열한 습격, 훔치기, 또 뭐 뒤에 보면 어, 뭐 얼굴 수집가 있네요. 이렇게 지금은 세 개밖에 안 보이거든요. 뭐 물론 중립하수인에 또 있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보이는데, 어... 일단 스탯은 괜찮아서 쓰일 가능성은 높은 것 같아요. 쓰일 가능성은 높은 것 같은데 차라리 도적은 그냥 퀘스트 중에 무언가를 쓰는 게, 예, 퀘스트 중에 무언가를 쓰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아, 저는 도적이면 차라리 퀘스트 중에 무언가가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봐요. 물론 사 코스트에 도적이, 근데 렉이 걸렸냐? 예. 도적이 사 코스트에 엘프 마카가 있잖아요. 아직까지. 네, 코볼트와 짐, 어, 응고로. 엘프 마카가 살아있는 한, 네, 안개망령보다는 차라리 퀘스트, 아까 퀘스트 그걸, 퀘스트 중에 무언가를 쓰거나, 아니면 차라리 그냥 뭐 음악가 있던 대로 그대로 쓰거나, 네. 그리고 팔도레도 있잖아요. 그래서, 음, 쓰진 않을 것 같아요. 안 좋은 카드는 물론 아니에요. 하지만 메타 특성상 쓰지는 않을 카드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안개망령은 이제 다음 확장팩이나 그 다음 확장팩 나올 때까지는 좀 애매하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애매한 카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애매하다고, 네, 애매하다고 말할게요. 안개망령은. 네. 자, 그리고 육 코스트 오삼 스탯. 일단 스탯은, 스탯이 너무 안 좋아요. 일단. 일단은. 자, 저주받은 조난자. 속공으로 죽음의 메아리. 아, 속공을 가지고 있고 죽음의 메아리로 내 덱에서 연계 카드를 한 장 뽑습니다. 자, 연계 카드. 연계 카드를 하면 도적의 냉혈, 주로 쓰는 카드 중에 냉혈, 어, 비치는 어차피 가고, 절개, 요원, 밴클리프, 식인꽃, 엘프 마카 여섯 장이거든요. 근데 코스트가 다 전체적으로 봐-, 보면 낮아요. 최대가 오 코스트죠. 혹시나 뭐 어, 뭐 없죠? 네. 코스트가 전체적으로 낮은데 문제는 아무리 속공이, 속공이라고 해도 오삼 스탯은 좀, 육 코스트 오삼 스탯은 좀 그런 것 같네요. 예. 뭐 물론 십 턴에 쓴다면 절개를 포함해서 절개를 가져온다는 보장도 없긴 하지만, 절개를 가져온다 치면 팔 코스트 타이밍에 구 딜까지 넣을 수 있긴 한데 하수인 하나한테 그런 거 생각하면 뭐 괜찮을 수도 있겠다. 하지만 너무 코스트가 높다는 점. 아, 저는 개인적으로 안 쓸 것 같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안 쓸 것 같아요. 냉혈이랑 절개 가져오는 게 제일 좋은데 나머지 하수인들은 엘프 마카로 충분히 들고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난자를 쓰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조난자는 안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네, 안 좋은 카드인 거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뭐, 네, 너무, 넘어갈게요. 네. <laughs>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자, 유령의 커틀라스, 사 코스트 이 스탯. 일단 스탯 자체가 좋진 않아요. 효과 읽어볼게요. 생명력 흡수가 있고, 내가 다른 직업의 카드를 낼 때마다 내구도 일을 얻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훔치기 덱에 들어가는 전용 무기예요. 근데 사실 저는 이거 보고 뭐 생각했냐면, 내가 다른 직업의 카드를 낼 때마다 내구도 일을 얻잖아요. 사 코스트긴 한데 사 코스트에 이거 한 개 내놓으면 제가 봤을 때 무기를 뭐 수액 같은데 파괴되는 거 아닌 이상 이게 터질 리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생명의 흡수가 달려있기 때문에 맹독 같은 거로 그 공격력 펌핑해주면 충분히 왕파만큼의 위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왕파는 뭐 물론 공격이 엄청 쌓여서 덱으로 들어갔다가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지만 이거는 덱에 안 들어가고 그냥 껴놓으면 계속 쓸 수 있는 카드잖아요. 다른 직업의 카드를 낼 때마다니까. 그리고 훔치기고 잔상으로 이제 다섯 장까지 십 턴에 뺏어올 수 있으니까. 네, 그런 거 생각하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도적이 힐카드가 모자란데 생명의 흡수가 달렸기 때문에 그것도 어느 정도 보완해줄 수 있고요. 네, 저는 좋은 카드로 생각해요. 뭐 물론 훔치기 덱 전용 카드긴 하겠지만.
훔치기 도적이 뜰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저는 좋은 카드로 생각해요. 네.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제가 아까 말한 대로 일단 도적이 힐 카드가 모자란데 그 힐을 보충해준다. 명치 보호를 좀 더 잘 해줄 수 있죠. 그리고 내구도를 계속 얻기 때문에 한번 껴놓고 매턴, 아, 매턴은 아니고 그냥 한 번씩 컨트롤만 해주더라도 터질 이유가 딱히 없어요. 내구도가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네. 그리고 터질 이유가 없다 보니까 맹독 같은 거를 써서 이제 아이고, 네, 맹독 같은 거를 써서 공격력을 펌핑시켜서 이제 뭐 그냥 평생 무기처럼 쓸 수도 있죠. 왕파처럼. 네. 그래서 저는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아까 방금 말했던 것처럼 훔치기 전용 카드예요. 그래서 훔치기 말고는 안 좋아요. 확실히. 훔치기 말고는 확실히 안 좋아요. 네. 네, 그렇게 일단 판정해서 저는 좋은 카드라고 판정할게요. 네, 끝까지 하고 일단 넘어가죠. 넘어가고 현상수배 사 코스트. 일단 코스트가 주문인데 좀, 좀 세요. 마음가짐을 쓰더라도 일 코스트가 남아요. 네, 이거 보자. 하수인 하나에게 피해를 삼 줍니다. 이 피해로 하수인이 죽으면 동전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자, 피해를 삼 주는 거는 괜찮은데 사 코스트 치고 피해를 삼 주는 거면 좀 많이 낮죠. 좀 많이 낮은데 이제 피해로 하수인이 죽으면 동전을 가져와요. 자, 그러면 이 턴에 영능을 끼고요. 삼 턴에 뭐, 그러니까 이런 깜빡이 여우 같은 걸 소환해주고, 아니면 뭐 해적단은 뭐 연계로 소환해주고, 그리고 사 코스트 때 현상수배를 써서 한 마리 삼 분의 일을 주면 명치로 또 무기로 때리면 사 딜까지 줄 수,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도적 특성상 기습을 쓰면 육 딜까지 줄 수 있어요. 사 턴에. 근데 동전까지 수-, 수급해주네? 이 동전은 또 어디다 쓰냐? 육 턴에 가젯잔에 연계로 쓰죠. 아니면 그냥 연계 카드랑 같이 쓰려고 동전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현상수배 괜찮은 카드인 것 같아요. 도적 특성상 가젯잔을 계속 연계해야 되는데 가젯잔을 연계하기에는 동전이란 카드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현상수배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그 지금 동전 있잖아요. 위존된 동전. 솔직히 이거는 좀, 좀 그래요. 솔직히 말해서. 뭐 지금 많이 쓰시긴 하지만 네, 뭐 다들 아시겠지만 되게 그냥 동전 한 개를 넣는다는 것 자체가 조금 손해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가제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동전을 써야 되니까 쓰는 거긴 하니까. 그런데 네, 저는 개인적으로 동전이 좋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뭐 지금 덱에도 미라클 마리도 이런 거 있겠지만 이런 덱은 뭐 특성상 동전이 필요하니까 쓰는 거지만 미라클이나 이런 거는 솔직히 동전 안 쓰잖아요. 네, 그런 거 생각하면 현상수배 훨씬 좋죠. 뭐라도 하고 들고 오는 게 좋죠. 네, 그래서 현상수배는 저는 가루를 투자해서라도 만들 수 있고 충분히 만들 만한 카드다. 고로 좋은 카드다. 네, 현상수배는 좋은 카드다. 그렇게 말할게요. 네, 그리고 자, 얼굴 수집가 삼 코스트 이 스탯 자체는 어, 좋진 않지만 어떤 효과를 품고 있겠죠. 그럴만한 스탯이죠. 자, 읽어볼게요. 잔상, 전투의 함성으로 무작위 전설 하수인을 하나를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자, 이것도 무작위 전설 하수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훔치기 덱에 들어갈 전설 카드인 것 같아요. 무작위 전설이기 때문에 다른 직업의 전설 카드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잔상이라서 구 코스트 타이밍에 세 장까지, 세 장까지 들고 있다는 점, 십 코스트에 그림자 밟기랑 연계하면 네 장까지 전설을 들고 있다는 점, 그런 거 생각하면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가루를 투자해서 만들기까지는 솔직히 조금 애매하다. 가루를 투자할 정도는 아닌 것 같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가루를 투자하기는 좀 아까워요, 솔직히 말해서. 효과 자체는 괜찮지만 가루는 천육백 가루 가치는 아닌 것 같아요. 차라리 그 이전에 설명했던 다른, 다른 이 직업들의 전설을 뽑는 게 그게 더 가루를 위한 거지 않을까, 가루를 아끼는 법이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해요. 솔직히 천육백 가루 투자했는데 별로 안 쓰면 손해잖아요. 차라리 많이 쓰는 카드 만드는 게 낫지. 네, 그래서 저는 얼굴 수집가도 애매한 카드라고 할게요. 물론 훔치기 덱에는 좋은 카드가 될 수 있지만 그렇다고 그냥 뭐 미라클 도적이나 그런 데 쓰기에는 조금 많이 아쉽다. 네. 무작위라서 그래요. 무작위라서. 전설 하수인을 들고 온 건 좋은데 무작위 전설이라서 좀 애매해요. 네. 물론 이거로 캐리할 때도 있겠지만 역캐리할 때도 있겠죠. 네. 일단 이렇게 생각해요. 네. 애매하다 생각할게요. 판단도 애매하다고 판단할게요. 자, 그리고 팔 코스트 육십육 스탯은 좋진 않죠, 코스트에 비해서. 근데 효과는 조-, 좋은 거 두고 있겠죠. 그니까 뭐 이런 스탯 좋겠죠. 자, 테스 그레이메인. 전투의 함성으로 이번 게임에서 내가 낸 다른 직업의 카드들을 다시 사용합니다. 자, 이번 게임에서 내가 낸 다른 직업의 카드들을 다시 사용합니다. 일단 이것도 훔치기 덱 전용 전설이네요. 그냥 전설들이 다 훔치기 카드네요. 훔치기 덱. 고로 훔치기 도적이 어느 정도 뜰 수 있겠네요. 전설들이 훔치기다 보니까. 네, 일단 여기서 훔치기 덱에 쓸 수 있다고 판단되고요. 어... 자, 효과 자체가 약간 요그사론, 요그사론 같은 느낌이에요. 내가 낸 다른 주문들을, 아, 내가 이번 게임에서 낸 다른 주문의, 어, 주문의 개수만큼 랜덤으로 주문을 사용합니다. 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근데 요그사론은 너프를 먹어서 이제 주문을 사용하다가 요그사론이 죽으면 거기서 끝나요. 거기서 그냥 끝나요, 효과가. 근데 테스 그레이메인은 그렇지 않다고 해요. 이게 죽어도 계속 발동된대요. 네. 그래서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번 게임에서 내가 낸 다른 직업의 카드를 사-, 다시 사용하는 거니까 내가 뭔 내, 뭘 낸지 알잖아요. 내가 어떤 카드를 이번 턴에 다른 직업에 어떤 카드들을 쓴지 아니까, 네. 충분히 카운팅하면 쓸 수 있고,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내서 충분히 좋은 효과를 받을 수 있고, 만약에 뭐 훔치기로 해서 왕축밖에 안 썼다 이번 턴에, 근데 필드를 비운 상태에서 이게 나간다, 그럼 그냥 팔 코스트 십, 십이 되는 거죠. 이런 것처럼 내가 생각을 하고 쓸 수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저는 이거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라클에 쓰기는 애매하다. 미라클에 쓰기에는 진짜 애매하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죠? 미라클에는 솔직히 이, 그냥 효과 없는 거잖아요. 이번 게임에서 내가 다른 직업의 카드를 쓰겠어요? 뭐 훔치는 카드들이 없는데? 네, 그러니까 뭐 이번 도적 컨셉에 따라서 훔치기 도적을 하기로 하고 짠다면 좋은 카드들이 많아요. 하지만 기존처럼 미라클 도적을 하겠다 라고 하면 좋은 카드들이 안 보이네요. 현상수배 말고는. 네, 뭐 깜빡이 여도 그냥 뭐 그냥 깡으로 써도 괜찮은 카드긴 하고요. 네, 근데 그래도 아쉬움이 많다. 네, 그렇게 생각해서 일단은 자, 비열한 습격 애매하다고 할게요. 애매하다고. 쓰레기는 아닌데 애매하다 할게요. 두 장 쓸 정도는 아니에요. 한 장 정도 쓸 정도. 예. 그래서 애매하다고 할게요. 해적단원도 애매하다고 할게요. 왜냐면 이것도 그냥 왕파도적이 죽어버리면 안 되니까 억지로 내준 카드라고 생각하고, 뭐 왕파도적이라도 쓸 수 있으니까, 네, 애매한 카드라고 할게요. 그리고 안개등, 안개망령, 이거는 애매하다고 하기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애-, 제가 애매하다고 하는 이유는 추후에 나올 확장팩을 생각했을 때, 연계할 카드들이 많아졌을 때를 생각해서 애매하다 한 거지, 지금 당장은 좋은 카드는 아닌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좋은 카드는 아닌 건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주받은 조련 조난자는 안 좋아요, 그냥. 네, 추후에 이것도 추후에 진짜 오버밸런스급 연계 카드가 나온다면 그거를 뽑기 위해서 쓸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 아니라면 안 좋네요. 네, 안 좋아요. 네, 그리고 나머지 깜빡이 여우, 훔치기, 유령의 커틀라스, 얼굴 수집가, 테스 그레이메인, 이 다섯 장은 훔치기 도적이 뜬다는 가정하에 좋은 카드예요. 덱에 무조건 들어가는 카드들. 네, 들어갈 수밖에 없는 카드들. 그렇게 되겠죠? 하지만 미라클 도적이나 왕파 도적이 뜬다면 묻히기 좋은 카드. 예. 하지만 저는 좋은 카드로 생각할게요. 저는 훔치기 도적이 뜰 거, 뜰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좋은 카드라고 생각할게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상수배는 어떤 덱에 들어가나 좋은 카드예요. 그래서 무슨 덱에 들어가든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현상수배는 진짜 좋은 카드에 포함해요. 최상위권 좋은 카드. 그러니까 도적카드 중에, 도적카드 중에 최상위권으로 좋다고 생각해요. 그 바로 밑에 이제 이런 훔치기 덱 전용 카드들 있고요. 네. 일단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